이건 아마 1인용 맵일 거예요. 나머지 다 all 랜덤으로 갈기고요. 기본이죠, all 랜덤으로 하는 게. 그 다음에 유닛 제한이 오리지널이어가지고 조금 간당간당합니다. 일단 나도 무작위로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지난번에 해봤을 때 제가 난이도를 어디까지 깼더라? 거의 끝까지 다 깼던 것 같은데 한번 난이도 한번 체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이도 쉬움, 어려움. 아, 이런 게 있나 보네요. 자, 어려워질수록 이제 재미있는 옵션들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 뭐 1단계는 제일 쉬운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어 추가 옵션은 이제 자원, 미네랄이 무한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가 뭐 올라가고, AI 개수가 올라간다. 또, 아, 이제 난이도가 있네요. 예, 샌드박스 난이도, 키즈 난이도, 입문자, 그 다음에 스린이 난이도, 베이직입니다. 이제 초당 돈을 주는 난이도도 있고요. 이지, 3류 하수입니다. 노멀 익스트림 1류 고수가 되었네요. 2류는 어디 갔냐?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무협지에 나오는 1류, 2류, 3류들은 결국에는 이제 초절정 그리고 화경 그 이상의 경지에 오른 이제 흑운장에게는 안 되죠. 흑운장에는 이제 무협 경지로 따지자면 화경을 뛰어넘었죠. 화경을 뛰어넘어. 자, 절정 고수 난이도가 있네요. 일단은 딱 중간 난이도죠. 절정 고수 난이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 시 절정 고수 칭호를 획득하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게다가 이제 프로토스가 나왔기 때문에 정말 쉽다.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5555 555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된 것 같아요, 벌써. 자, 그래서 넥서스 체력은 좀 더 높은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 딱 입구 막기가 일단 기본이죠. 예, 이런 게임은 또 입구 막기가 기본 베이비다. 자, 아씨, 잠깐만. 야, 왜 저기서 날 때리고 난리야? 아, 이거 좀 변수인데? 자, 잠깐만, 왜 여기서 날 때리는 거야? 아, 왜 7, 8업이 돼 있는 거야? <laughs> 자, 좋아요, 좋아요. 아, 뭐 절정 고수 정도야. 저는 2트 3트 하지 않습니다. 딱 말씀드려요. 뭐 굉장히 이지하죠. 자원도 공짜로 올라가는 난이도면은 뭐. 피닉스가 나옵니다. 와우. 아, 야, 이걸 어떻게 볼게? 얘들아? 아니, 이걸 어떻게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3렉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약간 뛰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앞에 또, 아, 이럴 것 같더라. 자, 드라군 사업은, 돼 있네요. 다행히도. 자, A든 지어주고. 구라지. 자, 아씨, 뭐야, 이거. 야, 이거 뭔데? 갑자기 왜 아니, 핵 공격으로 사람 멘탈을 흔들고 그래? 아니, 아, 이건 오바지. 아, 잠깐만.
아, 이거를 갑자기 핵공격을 해버린다고? 아씨, 뭐야 이건 또. 뭐야? 자, 막으면 됩니다. 막으면 됩니다. 막으면 됩니다. 구라지? 이건 또 뭔데? 이 템 셔틀이야? 아니지? 아닐 거야. 다크 드랍? 아! 아! 잠깐만! 자, 막아주고요. 깔끔하게 막아줄게요. 자, 하지만 스타는 여러분 항상 기회가 있어요. 항상. 요놈의 망할 캐논들이 자꾸 저를 괴롭혀요. 인정? 잠깐만, 또 어딘데? 여긴 아니지? 여긴가? 여기도 아닌 것 같고. 딱. 아, 울트라가 왜 저기 올라가 있는 거야? 자, 핵공격. 본진 안쪽은 전혀 안전하지 않았네요. 예, 길 건너편에 골 때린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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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에라, 일단 pylon부터 깨. Pylon부터 깨, 그냥. 야, pylon부터 깨봐. 자, 밀어봅시다. 게이트웨이 여기다 지어주고. 자, 이제 더 이상은 뭐 핵공격 의미가 없죠? 6시에도 한 부대. 다크아칸은 뭐야? 다크아칸, 다크 템플러를 뽑으면 다크아칸을 준다네요. 자, 6시 밀고, 7시 밀고, 밀어주면서. 와, 근데 아까 전에 인정! 야, 핵폭탄은 인정입니다. 핵폭탄은 인정이에요. 와, 실시간 누적 클리어 랭킹 1322 뭐야? 자, 4초 뒤 게임이 마무리됩니다. 절정 고수 일단은 발라버렸고요. 이번에는 절구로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자, 13단계까지 해봤고요. 그 다음은 이제 Nightmare 초절정 고수, 초인의 입문 단계입니다. 바로 저예요. 준프로 AI attack 업그레이드가 8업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18업까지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견제 4단계, 핵 4단계. 자, 천상계 고수. 이름을 들으면 알 수도 있는 초월적인 경지에 이른 자들입니다. 전설, 핵 5단계, 신화, 견제 5단계, 스타 지존, 존함만 들어도 두려워하는 신의 경지에 오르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갓, 1%의 확률로 영웅 생산. 아, AI가 이제 영웅을 만들 수도 있다.
God of God, 불가능에 가까운 게임에 도전하시겠습니까? 5% 확률로 영웅 생산. 그 다음에 생사경, 제가 바로 생사경이거든요. 생가사의 경지를 벗어난 자, 스타와 한 몸이 된 스아일체의 어떻게 보면은 그런 삶 자체이다. 자, 여기서부터 가겠습니다. Let's go. 자, 주의. 전설을 선택하였습니다. 근데 뭐 보너스 뭐 이런 거 좀 많이 안 줘? 왜 이렇게 보너스가 맛이가 없냐? 아이씨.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멈춰봐봐! 야, 멈춰봐봐! 야, 멈춰봐봐! 아이씨. 어? 야, 왜 영웅저글링이 져? 785. 아, 영웅저글링 데미지가 10이라서 그렇다. 맞아. 자, 바로 깨달았습니다. sunken으로 막으면 되잖아. 뭔 걱정이야. 그죠? 자, 4분 40초쯤에 공격을 시작한다라는 그런 정보 알아냈고요.
산타스와 XJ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계모대 히읗.
자, 이게 뭐 각 종족별로 한 번씩 다 깨주는 게 또 맛이가 있지 않을까. 자, 노플 3엔 이후에 sunken을 조금 빨리 지어야겠네요. 예. 입막을 할 수 없어요. 입막을 할 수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입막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 4분 40초는 아까 내가 이거 게임에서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4분 40초였고, 그래서 4sunken 정도는 짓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dropship은 또 뭐야? 아, 잠깐만! 아씨, 유닛을 더 빨리 찍어야 되네. 잠깐만. 아, 드론을 너무 많이 찍었다. 바로 깨달았습니다. 아, 근데 이게 저그가 난이도가 좀 높네. 유닛 위주로 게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특히 자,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제 생각에는 sunken보다는 이 hydralisk 맛이 더 좋을 것 같다. sunken은 딱 하나만 지을게요. 이거는 제가 하남자라서 짓는 게 아니고요. 그냥 하나 있는 게 이제 미관상 보기 좋으니까. 아, 이번 왜 이렇게 빨라? 자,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자, 아, 근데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르냐, 얘네들은. 뭐야? 히드라 두 마리씩 나오는데요? 이게 저그? 이게 저그? 자, lurker 변신 되나요? 어, lurker 변신 되네? 뭐야, 헌터킬러가 자, 어때? 등뼈 업그레이드가 잔뜩 된. 아, 다크가 왜 왔어? 그만, 스탑. 그만 때려. 다크가 왜 오냐고. 응? 아, 다크가 왜 오냐고. 일단 정면 수비를 좀 맡기겠습니다. 자, overlord는 좀 약간 이제 널찍널찍하게 배치해놓고 이제부터 hatchery 째줍시다. 아, 뭐 벌써 바다닥 소리가 나냐? 뭐야? 구라치지 마세요. 아씨, 왜? 어디서? 어딘데? 아니지? 아! 너네가 맞아라! 아, 템 점사. 아! 아씨. 스톰이 뭐, 야, 스톰이 무한이야, 왜? 자, all 아닙니다. 자, 여러분 죄송한데 all 아니고요. 거짓 뉴스에 낚이지 마세요. 요즘 같은 시국에 거짓 뉴스 조심하셔야 됩니다. All 아닙니다. 자, all 아닙니다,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얘들아, 솔직히 너무 쉬운데? 아, 진짜로? 아니, 이 땅의 전설? 아, 여기서 드론 한번 쫙 찍고, 왜 lurker 한번 쫙 찍어주고, 아, 잠깐! 야야, 왜 ESC가 안 돼? 왜 ESC가 안 돼? 셔틀 죽여야 돼! 그래, 됐다. 셔틀 죽였으면 됐지. 아, 잠깐만. 야, 나 히드라가 어디 갔냐? 나 이렇게 아, lurker 변신이 왜 이렇게 안 돼? 야, 럴커가 멈췄어, 그냥. 아니, 야, 방금 보셨어요, 여러분? 아니, lurker 변태가 멈췄다니까? 버그 아니야? 버그인가? 안 돼! 안 돼! Psionic Storm이 너무 유지시간이 길어! 오!
아니, 아, 근데 방금은, 아, 진짜 lurker 때문에. 아, 진짜 버그. 아, 진짜 걔 버그 때문에 망한 거 아니야. 진짜로. 진심. 아, 이거 진짜 나 너무 억울해. 아니, 실력으로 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그 정도로 나한테 안 되잖아. 미안한데. 투가스만 먹자. 너네 안 돼. 아, 또 뭐야, 이거! 다크가 왔어, 어느새. 구라지? Lair 때릴까봐. <laughs> Lair 때릴까봐. 좀 살짝 뭐, 걱정하는 척 살짝 했는데. 예, 좀 너무 티났나요? 예. 뭐 위기도 아닌데 약간 위기인 척. 너네 왜 오른쪽에서 오냐, 근데? 자, 너네 뭐, 갑자기 왜 바깥, 왜 구레나루가 없어지는 거지? 잠깐만요. 왜 갑자기 구레나루가 깎인 거야? 왜? 별거 아니네요? 예, 막아내고 있고요. 자, 좋아요, 좋아요. 자, 막아내면서, 핵폭탄, 너네 이제 그거 다 알았다. 의도를 다 알았다. 아씨, 뭐야, 이건? 아, 근데 또 억까당했다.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니, 이거는 진짜 억까지, 얘들아. 아, 또 억까. 근데 여러분, 저 바로 데이터 쌓았습니다. 드론 15마리에서 병력 째주는 게 맞아. 드론 한 타임 더 찍어주고, lurker 변신. 자, 이제 정면 잡으러 갑시다. 바로. 뭐냐, 이 마패는. 아, 얘네 또 버그 걸렸어. 아! 아! 아, 얘네 뭐야! 오씨. 아니, 아, 나 너무 억울해. 아, 나 진짜로. 뭐 벌써 그냥 녹아내리냐? 뭔 놈의 히드라들이. 아, 얘도 또 버그 걸려가지고 여기서 꿈틀꿈틀대고 있네, 이 녀석.
이거 안 돼. 아, 근데 진짜. 오! 오! 자, 이제 좀 약간 뭐랄까, 전문 용어로 안정화라고 하죠. 예. 약간 느껴지십니까, 여러분들? 아이씨. 아, 히드라 여기 비었었어. 아씨. 자, 이제 좀 안정화가 돼가고 있죠, 지금? 여러분? 누가 봐도 안정적이다. 그렇지. 됐다, 이제. 얘들아, 상식적으로 지금 정도의 사이즈의 흑운장이 무너진다는 게 상상이 되냐, 얘들아? 자, 너무나도 쉽다. 아, 이제 그냥 물량으로 둘러싸 놓으면, 그래서 네가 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컴퓨터! 드랍 계속 막아주고. 어떻게, 아, 네가 뭘 할 수 있냐고. 어? 뭘 할 수 있냐고. 안 되지. 뭐 할 수 있어? 있으면 얘기해봐. 나 바로 대응해주게. 자, 업그레이드 이제 2업. 약속의 둘둘업 됐습니다. 여러분, 출발할게요. 12시로 출발. 에라 모르겠다. 그냥 너넨 드랍해, 여기. 옆구리 하나 뚫고 시작하자. 너 이제 더 이상 할 거 없잖아. 나의 Hydralisk wave 못 막잖아. 응? 히드라. 아, 히드라 더 이상 나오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는 흑운장의 초특급 물량! 일단 내 양옆에 얘네 좀 기분 나쁘니까 양옆에부터 좀 털게요, 여러분들. 이 양옆을 털어야 내가 좀 기분이 좋아질 것 같다. 자, 캔낫이라고요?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캔낫이라니. 지금 물량 다 나오고 있구만. 지금 제 물량 다 나오는 거 안 보이세요? 자, 저는 편법 안 씁니다, 여러분. 그런 비열한 방법으로 저는 클리어하지 않습니다. 자, 순수 실력. 3시도 끝내주면서, 자, 6시 끝냈고요. 자, 너무 쉽죠? 자,
형 티셔츠 글자가 아제로서인가요?
아제로서라뇨. 아제로스입니다. 아제로스! 어우, 쉽다. 어우, 쉽다. 어우, 쉽다. 컷!
<laughs> 자, 실시간 누적 클리어 랭킹 5위. 이제 생사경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이게 내가 너무 또 이거 내 플레이 공개되면은 또 딴 사람들 다 따라서 랭킹 찍을 텐데. 피닉스다! 하면서 깨달은 저의 이 플라이. 일단 첫 번째, 테란 좀 생각보다 난이도가 어려울 것 같다. 테란이 왜 테란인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네! 어서 흑정을 내리게.
형님, 외국 유저가 만든 스타일 캠페인 하드 모드가 있는데 이런 쪽으로 해보실 의향은 있으십니까?
잠깐 기다려봐. 형 바빠 지금. 아, 왜 말 걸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불하지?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야, 죽어도 고쳐봐! 죽어도 고쳐! 진짜 깔끔하게 깨달았네요. 놀랍게도 이제 핵폭탄에 대한 대처까지도 지금 완벽하게 머릿속에 깨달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아, 역시 내 작전대로 해야겠다. 아, 메카닉을 하는 게 아니라 bionic을 해야 되네. 아, 나 역시 그게 맞지. 어씨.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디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디야? 아, 정면이네. 뭐야? 왜 정면에다 핵을 쏴?
Supply depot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네, 나 깨달았다. 아, 이거는 서플 깨져가지고 지금 barrack이 안 돌아서 그렇지. 이거 막는 양이거든요. 약간 사이드는 너무 빡시게 준비 안 해도 돼. 바로 정보 데이터 쌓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지금 약간 살짝, 완전 뭐 엄청 분노한 건 아니고요. 살짝 분노한 건데, 왕마메로 간.
업그레이드 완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와! 잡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추가적인 업은 안 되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출입구가 막히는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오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5업까지밖에 안 돼? 어! 아! 이게 뭐야! 아, 나 진짜, 씨. 아, 진짜 비겁하네, 이거 갑니다. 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유닛을 묻힌 듯이 찍어야 돼요. 아! 핵 쏜다, 씨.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야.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오케이. 컷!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이쪽이 아니라고? 아씨, 여기구나. 아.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까는 핵공격이 1이 떨어지진 않았는데 정면인가 보네. 정면이 아니야? 어딘데? 아, 벽타기야? 아까랑 또 패턴이 좀 달라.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여기구나. 아, 여기서 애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저런 거는 혼쭐을 내줘야지. 일단 여기 좀 깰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오케이. 옆구리 싹 쓸고 일단. 옆구리 싹 쓸고부터 생각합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starport 여기다 지어야겠다. 네, 레이스가 일단 조금 세긴 세니까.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 어딘데? 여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거 지금 상대가 내가 볼 때 가디언 같은 애들 나오기 전에 지금 턴에 한번 공격 박는 게 어떤가 싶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 한번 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어때 컴퓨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튕길 일이 없다. 뭐야 얘는. 얘는 6시가 그거 하네. 발전을 안 하네 아까부터. 자, 어때? 업그레이드도 겁나 빨리 되니까 아예 감당을 못하죠 컴퓨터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나다. 아마 미션 걸어주신 분도 어이가 없었을 거야. 아, 진짜로 이걸 깬다고? 하면서 아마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하지만 나 흑운장에게 20 barracks 돌리는 건 1도 아니고, 예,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그런 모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disconnect만 아니면, 인류 최악의 disconnect만 아니면 무조건 승리합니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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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 걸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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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 걸기 전에 생사경 클리어. 왜 3위야? 빡치게 왜 3위야? 야, 나 21분 만에 깼는데? 남궁세가 명문가 후기지수가 아니어가지고 1등을 안 줬다고? 이래서 흑화하는 거야 얘들아. 내가 요즘에 무협을 많이 보는데 제발 그 무협 세계에서 일단 절대 하면 안 되는 짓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서자를 아들 취급 안 하면 안 됩니다.
HP님
그 가주가 가문 밖에 나돌아다니면서 어디 뭐 기루에 가가지고 뭐 어떻게 뭐 샬라샬라 뭐 해가지고 뭐 하룻밤 보내고 이제 딱 서자가 덜컥 생겼다. 근데 그 서자를 개무시 때리는 순간 바로 그 서자가 이제 회기 때리면서 다시 한번 태어난 그 2회차 3대 장담 두들겨 패고 바로 집안 접수 때리고 그 다음에 가죽까지 굴복시킨 다음에 그 다음 집으로 또 넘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서자거든요. 하지만 저를 인정하지 않는다면은 제가 또 이 유즈맵 세계에서 어떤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